주일 오후에요. 비가 오전 내내 내리고 잠깐 개인 사이에 그 코스모스 구경하러 왔습니다. 꽃길을 걸으러 왔는데 이것은 코스모스이기는 한데요. 계량 코스모스예요. 토종이 아니고. 제가 언젠가 토종 코스모스 씨앗을 받는 것을 쇼츠로 올렸더니 토종 코스모스도 있는지를 물어보는 예, 시청자가 있었답니다. 그런데 예, 토종 코스모스를 보기가 요즘은 많이 이제 어려워졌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예쁘디 예쁜 토종 코스모스를 사람들은 좋아하니까, 아, 계량 코스모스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토종 코스모스를 더 좋아합니다. 여기 오늘 보면 우와, 정말 보통 꽃들은 한 겹인데 이 황화 코스모스 하나가 토, 이 코스모스 사이에 피어가지고 층이 삼 층이나 되는 꽃을 예, 피우고 있네요. 예쁘죠? 이제 올 가을 마지막 보는 예, 그런 코스모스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네, 해피한 오후에 코스모스 산책길을 또 걸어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걷고 보고 누리셨겠지만 예, 또 한 해가 기울어가는 길목에서 영상에 담아보고 싶어서 예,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세상에 벌들도 날아와서 코스모스 꽃 그 꿀 따느라고 막 바쁘고요. 정신들이 없습니다. <laughs> 예쁘죠? 예, 제가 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참 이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것도 어, 어느 날부터는 편집을 하지 않고 촬영한 것을 그대로 막 업로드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지 않아도 이게 참 영상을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한다는 것 자체가 <laughs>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참 유튜버들 존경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것이 쉽지 않고 즐거워서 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나중에 나이가 들고 세월이 흘러서 이 지나간 영상들을 보게 되는 그 꿈을 꾸면서 그때 아, 이런 시절이 있었구나. 예, 나만의 추억을 위해서 예, 쉬지 않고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이게 탄천에 오실 길이 있으시, 탄천 방향으로 오실, 성남 오실 그 길이 있으실 때 기회가 있으시면 탄천에 들러서 이 코스모스를 길을 걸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코, 이 지금 계량 코스모스 길 말고 저쪽으로 한참 거슬러 올라가면요, 황화 코스모스가 정말 너무 예쁘게 또 지금 피어 있으니까 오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와, 정말 너무 예쁘다. 감탄이 절로 나온다. 예, 여러분들 해피한 주말 보내세요.
코스모스도 너도 연연이잖아.